안녕하세요, 미티입니다. 네, 오늘은 네, pmmp서버 야생을 해볼 건데요. 자, 자기소개. 예, 이쪽은 도규님. 네, 예, 이쪽 도규님. 네, 예, 이쪽은 초딩님. 이쪽 한심이. 네, 이제부터 야생 시작입니다. 네, 이제부터 본격적인 야생을 시작할 겁니다. 아, 일단은 나무. 아까 영상 찍었는데 망해서 다시 찍었네요. <coughs> 아, 일 편, 이 편 이렇게 나눠질 예정이니까, 예, 민트인데. 크크크. 일단은 나무를 캐는 게 우선이지. 근데 이게 피엠엠피라서 블록 오류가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먹어지니까 방법은 일단은 흙을 캡니다. 일단 흙을 캐고, 왜 벌써 만들었어? 씨, 빠른데. 하지만 나무칼이란 말씀. 일단은 나무를 만들어주고, 기본은 나무 곡괭이, 그리고 다 내려갑시다. 음, 야생 서바이벌 전쟁. 네, 이렇게 될 겁니다. 일단은 전쟁 시간은, 음, 일단 전쟁은 한 삼 편에서 될 것 같은데, 네, 삼 편쯤에 될 거예요. 전쟁은. 그리고 노노 킬타임은 삼 편에서 찍고 열다섯 개 남겠네. 막 설명하고 보니까 왜 벌써 죽이냐? 나무가 되게 부족하네. 뭐야? 문 왔어. 됐다. 어이씨. 일단은 얘랑 얘랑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만만해 준비를 해둬야겠죠. 자, 팀은 초딩이랑 나랑 팀, 한심이랑 도균 팀. 음, 브금은 그렇게 딱히 필요한 상황 아니니까 안 틀게요. 아이씨, 돌곡괭이 사라졌어. 왜 사라진 거임? 피엠엠피 서버 오류가 이래요. 그래서 좀 그런데 일단은 만듭시다. 아이, 짜증나. 베가가 좀 쓰레기예요. 베가 여러분 모두 조심합시다. 베가가 좀 썩은 폰이라서 그렇게 좋은 폰은 아닐까? 저는 옵티머스 뷰투라서 상관없는데 초딩님이 베, 베가 얼쓰리여서 베렉이 좀 걸리거든요. 그리고 저도 마이크를 장만했어요. 컴퓨터에 방송할 쓸 마, 마이크를. 그래서 곧 컴퓨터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 <coughs> 아, 감기 때문에 일단은 음, 내 컴퓨터로 방송하는 법을 아직 몰라요. 아, 누구야? 어, 철이다. 도끼 이렇게 해야지.
철 찾았네. 벌써 철이라니? 에, 전쟁 준비하느라 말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해야겠다. 잠깐만요. 예, 고멤 되고 싶은 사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톡 아이디 다잉킹으로 겐톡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이죠. 음. 내일 해드릴게요. 신우진님 죄송합니다. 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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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방송 끝나고 아마 할 것 같은데 면접은 일단은 방송부터 찍읍시다. 됐다. 나무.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캐는 게 있어야지. 음, <coughs> 나는 벌써 발견했는데 한 발 늦었네.
이렇게 옥타코어를 개발하는 게 좋아. 옥타코어 딱 하고 목재를 태워. 아, 금방 다네. 아씨. 어떡해, 금방 달아. 어떡해, 금방 달아, 목재가. 저기 건너편 가서 찾아야 되네. 근데 누구, 누가 훔쳐가면 좀 그러니까. 일단 석탄을 그거 해야 되는데, 일단은 빼고. 크크크크. 이것도 피엠엠피 오류 중에 하나예요. 증발하는 거. <coughs> 저희 서버 오면은 뭐 많은 걸 해요. 뭐 들어오면 바라요. 카톡 아이디 다인킹 잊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제 영상을 그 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좋아요를 눌러줬으면 합니다. 싫어요보단 좋아요가 낫잖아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씨, 뭐야. 아, 블럭 사라졌구나. 네, 사라지고 있어. 됐다. 하하, 이 나무는 다 내 거야. 하하하하하. 음. 딱히 몇 요일날 올라갈진 모르고 증발이 뭐 서버 렉인데 어쩌라고. 알바님, 내 팀 아니잖아. 어디 올라가지? 부시고 올라가지 뭐. 이게 나무를 캐는 순간 바로 올라가야 돼. 안 그러면은 나무가 사라져. 템들이 증발이 잘 돼요, 피엠엠피는. 그래서 그거 하는데 요즘은 피엠엠피 서버는 다 열어요. 그래서 저는 <coughs> 피엠엠피 서버가 그 드로이드 포켓몬이 나오기 전에 열어서 루팅해서 열었거든요. 그 대신 좀 쉬운 방법으로 열었죠. 그냥 피엠엠피 zip 파일을 그냥 네이버에서 떠도는 걸 하나 받고 그걸 압축 풀기해서 뭐 했더니 됐어요. 잘 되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피엠엠피 열고 싶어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요즘은 피엠엠피는 그냥 껌이에요. 플러그인 넣는 것도 껌이고 다 껌. 네, 다 껌이죠. 그리고 내일은 <coughs> 어디 가서 한 네 시 좀 넘어서 올릴 것 같고요. 일단 스폰 쳐야겠다. 스폰. 뭐 다이아? 다이아리 가야겠구만. 가야지. 시딩. 아이씨, 안되지. 다이아리. 헤헤, 스틸, 헤헤. 그냥 쭉 파내려 갑시다.
응? 갑자기 다이아 이십사 개가 생겼네. 다이아 이십칠 개당. 디리디리다리뚜. 와, 벌써부터 다이아라니. 이런 행운이. 야, 깨울. <coughs> 조딩아, 나한테 티피 고고. 그딴 거 왜 해? 누가 나 쳤는데. <coughs> 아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민트였고요. 다음 시간에.